안녕하세요. 신차패키지 전문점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현재 차량은 새롭게 바뀐 올뉴 렉스턴 차량인데요. 그 중에서도 더 블랙이라는 등급의 외관부터 실내까지 모두 블랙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 그릴부터 전체적인 캐릭터 라인이 모하비처럼 남성미가 느껴지네요. 더 블랙 등급에는 전동 사이드 스텝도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데요. 상판에 렉스턴 로고가 각인되어 있고 밟는 면적도 굉장히 큰 편입니다. 실내 분위기는 이전보다 많이 고급스러운 느낌인데요. 블랙 스웨이드 퀼팅 인테리어가 돋보이네요. 쌍용 차량은 차체가 강한 이미지로 유명하죠. 그만큼 사고시 안전성에 초점을 맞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번 차량도 프레임이 굉장히 튼튼해 보이네요. 뒷좌석 공간이 궁금해서 제가 한번 앉아봤는데 일 열 시트를 뒤로 최대한 밀어놓은 상태에선 무릎 공간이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네요. 물론 체형마다 틀리긴 하지만 저의 기준으로 봤을 땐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팰리세이드 차량과 길이를 비교했을 때도 올뉴 렉스턴이 조금 더 작네요. 이제 올뉴 렉스턴 신차 패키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홈페이지에 쌍용 차량에 관한 패키지 내용이 없는데 고객님께서 작업을 맡겨주셔서 견적을 모하비 패키지 내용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차량 제원으로 봤을 때 팰리세이드가 모하비보다 크기 때문에 저희가 홈페이지에 없는 차량을 견적 드릴 땐 비슷한 크기의 차량 패키지 내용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차량은 모하비 최고 패키지인 시그니처 패키지로 선택을 하셨는데 디젤 차량인 만큼 외부 풀방음이 들어가 있는 내용으로 작업을 하시는 것 같네요. 올뉴 렉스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모하비 패키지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되고 영상 마지막에 모하비 패키지 작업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홈페이지는 검색창에 올댓 오토모빌을 검색하셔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되고 영상 설명란에도 링크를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문의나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작성해 주시면 답변해 드릴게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